달빛 차회/무애선사 박옥경. 꽃비 나리는 내 뜨락에 고고한 달빛이 구름에 걸려있네. 대청마루에 설중매 피어나니 무명적산 곱게 수하고 자정하여 형용한 달빛을 탐하여 보내. 차탁 다로에 찬물을 끓이고 차를 우려 달님께 차공 올리니 그윽한 차향 일미다선에 한 잔의 차를 마신다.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? 그 무엇을 찾으러 왔는가? 그 무엇을 하려고 왔는가? 은하수 별빛들이 유성처럼 흐르는 고즈넉한 밤, 맑고 투명한 별빛과의 눈맞춤, 한 잔의 차를 들고 바람과 달빛과의 교감을 나눈다. 달은 어디에 있는가? 잣잔 속에 달은 어디에 있는가? 달은 잣잔 속에 달을 보는 성성적적한 마음, 그 영혼 안에 있네. 해인 삼매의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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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. 몰록 심양을 타고 가네.